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평균 이하의 남자들 1평이 반갑습니다.
두평이야 이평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댓글로 남겨주신 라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엄청 많았다면서요?
엄청 많았죠. 지금 몇몇 분들이 이 라면 먹어달라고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우리 지수채 님께서 영상 보고 구독하고 물 올리러 갑니다. 다음에 짜빠구리에 청양고추를 넣어서 먹어주세요 라고 해서 청양고추를 이렇게 샀습니다.
매운 걸 잘 못 드시잖아요.
그쵸?
청양고추 몇 개 넣으실 겁니까?
여기 있는 거 다 넣죠?
진짜?
네.
뻥입니다. 아, 그리고 미키님께서 글을 남겨주셨거든요.
네.
열라면 틈새라면 가지고 맵딱하고 진짜 맵찔이네. 마! 매운맛 2부 화끈하게 불닭볶음면 플러스 틈새볶음면. 틈새볶음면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시중에서 안 팔더라고요. 직접 구해서 주세요.
네, 아니면 그 어디죠? 삼양인가요? 활동 연락 주십시오.
활동가요? 농심인가요? 인가요? 네.
아무튼 주원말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지수채님께서 부탁하신 짜파구리의 청양고추 지금부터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생충처럼 채끝살 넣어서 먹으면 제일 좋잖아요.
맞죠?
돈이 어디 있습니까?
채끝살 끝도 구경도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쉬운 대로 저희가 그 삶은 달걀을 넣어서 풍미를 가미해보고자 하는데, 그냥 삶은 달걀이 아니라 일본식 라멘집 반숙 달걀 있죠.
아, 밥만 삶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밥만 삶으실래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팔팔 끓는 물에다가 달걀을 넣고 한 7분 정도. 혹시 그 손 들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국자를 이용하십시오.
네.
기생충이 유행하기 전에 아빠 어디가?
맞아요, 맞아요.
누가 끓였었죠?
윤우가 그랬죠. 아, 윤우가 <laughs> 끓인 건 아니고 윤우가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laughs> 자, 시간이 됐기 때문에 달걀을 던져보겠습니다.
이거를
달걀을 또 끓자마자 바로 찬물에 넣어서 이렇게 식혀줘야 나중에 깔 때 잘 까지거든요.
맞아요. 이 스프를 어떻게 넣는지 비율이 되게 중요한데 짜파게티는 무조건 다 넣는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걸 다 넣으면 짭다 그랬어요. 이걸 한 반 정도 넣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지수채님께서 부탁하신 짜빠구리 끓이고 있습니다. 자, 반만 접고 딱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반 맞습니다.
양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저게요. 아, 왜 이러노? 아, 저 스프 양이요?
예.
아닙니다.
지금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요?
<laughs> 예.
저 당하지 않았는데요?
그럼 저는 고추를 좀 썰게요.
예.
고추가 좀 살아있네요. 고추가 쫄깃쫄깃해요. 갑니다.
네. 오. 자.
달걀이 잘 까질지.
자, 아.
이게 완숙이고 이거 두 개가 반숙이거든요. 완숙부터 한번 잘라볼까요?
아니, 완숙이랑 반숙을 들어보고 안다고요? 뭐 생활의 달인이네.
갑니다. 정확합니다. 저는.
자, 갑니다.
아, 반숙 갑니다. 와, 보이시죠?
오!
여기가 어딥니까?
오! 여긴 일본입니다. 아니, 일본입니까?
<laughs>
<laughs> 와. 야, 뭐 엄청난 플레이팅이 있을 것 같았지만 사실 그냥 올리는 거거든요. <laughs> 지수님 감사합니다. 와, 이게 청양고추 냄새 완전 많이 나.
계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우와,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원래 짜파구리만 먹어도 맛있는데 청양고추가 들어가니까 약간 맵싸하기도 하면서 맛있어.
아, 진짜 좀 그 효과가 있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예. 달걀을 딱 올려가지고 확실히 청양고추가 열일을 합니다. 이게 약간 매콤한 게 짜파게티 약간 느끼하잖아요.
맞아요.
반을 너구리 수프가 싹 가져가고 나머지 반을 청양고추가 싹 가져갑니다.
잘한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달걀도 한 번에 먹었잖아요.
네. 네.
달걀 맛이 안 납니다. <laughs> 달걀 껍데기만 좀 씹히고
이 팽이가 달걀 맛을 놓쳤으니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원래 소금 한 꼬집하면 맛있는 거 아닙니까? 아, 소금 한 꼬집 하면 여기 우리 집이거든요.
자기만 맛있게 먹고.
소금을 한 꼬집. 뽀뽀봉. 진짜로 약간 짜장면 이 맛을 훨씬 더 많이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먹어보고 좀 놀랐어요. 소금 한 꼬집 하면서 많이 흘렸나봐요. 짜가지고. <laughs> 근데 금방 다 먹는다 이거. 청양고추가 있으니까 좀 상큼한 맛이 좀 많이 나네요. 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수채님이 추천해주신 짜파구리를 해먹었는데 청양고추를 썰어 넣으라고 한 게 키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신의 한 수였고, 이평이가 일본식 라멘에 나오는 반숙 그것도 맛있었어요.
한 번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 팔팔 끓는 물에 달걀을 넣어서 7분 정도 익히시면 됩니다. 근데 물 양이랑 계란 개수랑 크기 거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7분 즈음이라는 것만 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발 빼는 거죠. 이렇게.
그쵸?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마무리 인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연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댓글 달아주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면 그 중에서 또 하나 선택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 평균 이하의 남자들 1평이 감사합니다.
두평이야 이평이었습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